네, 노영희의 뉴스인사이다 아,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정부, 여당 조용할 날이 하루도 없죠. 게다가 군시렁시렁거리는 최진봉 교수님 모시고 한번 <laughs> 오늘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교수님 왜 이렇게 굼뜨고 이렇게 자리에 늦게 앉으시는 거예요?
굼뜨다니요. <laughs> 아니, 뭘 굼떠요. 아니, 그리고 기자를 왜 이렇게 뭐 기자 대답하는데 괴롭히세요?
<laughs> 네. 제가요? 뭐 괴롭힌 게 아니에요. 제가 애정을 가지고서 물어본 거예요.
뭐, 뭘 물어보네.
<laughs> 되게 좋아해요.
<laughs> 누가 봐도 괴롭힌 거야.
우리 조문경 기자님 좋아요. 요즘 많이 반응도 좋아졌어요.
아, 반응이 좋아졌어요?
네, 칭찬하는 댓글도 많이 올라왔어요.
나만, 나는 너희가 나만 좋아하는 줄 알았지.
<laughs> 내가 좋아할 일이 없잖아요. 본인의 성격을 생각해봐요.
성격이 어땠어요? <laughs> 이 정도면 좋지.
<laughs> 알았어요. 자, 알겠습니다. 네, 자, 이 정도면 됐다. 그 말이 맞습니다. 기대를 안 합니다. <laughs> 자, 윤석열 대통령하고 권성동 원내대표 문자 내용이 어제 공개됐습니다. 텔레그램으로 서로 주고받은 내용이 나온 건데요.
음.
야, 정말 저기 보세요. 화면 보시면은 저게 저기 물고기 모양처럼 생겼으나 저게 체리, 체리라 그러던데 사과예요.
아, 좋아요예요, 저거.
저게 뭐예요?
몰라요, 뭔지는.
음, 내가 알기는 사과로 알, 저기 체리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엄지척이야.
그치?
엄지척.
엄지척.
음.
야, 저런 걸 다 사람들이 알아내네. 근데 우리도 한번 저거 써볼까요? 오늘 텔레그램 서로 주고받으면서?
음.
음, 좋아요.
좋아요.
내가 일단 한번, 한번 보낼게요. 자, 근데 <laughs> 여기서 중요한 건 대통령이 그 여당의 대표, 지금 원내대표이기도 하고 또 당대표 직무대행하기도 하니까 이분하고 서로 이렇게 한가롭게 문자 주고받으면서 내부 총질이나 하던 당대표 이렇게 뒷담화를 했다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음.
이거 좀 상상, 상상이 안 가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평소에 하나 봐요, 그렇게.
아, 평소에.
그러니까 저게 나왔지.
그렇구나. 아,
그러니까 우리가 잘 모르는 이 세계가 있나 봐.
그러네.
자기들끼리는 저렇게 하나 봐요. 이렇게 욕도 하고 뒷담화도 하고.
그렇죠. 어, 난 안 그렇고, 안 그런 줄 알았어요, 그분들은.
그러니까 국민들이 몰랐잖아요. 니 알게 된 거지.
어.
아, 해통.
그분도 인간이구나, 이렇게?
좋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예, 예.
쉴드 쳐주시는 거예요?
네. <laughs> 나도 진위를 생각해서.
<laughs> 아니, 그래도 당 대표, 이준석 대표가 아무리 싫어도 그렇지.
예.
내부 총질이나 하는, 하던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뭐 당 잘 하세요.
네.
뭐 이 정도 하면 모를까. 내부 총질이나 하던 사람을, 예를 들면 노영희가 누구야? 그, 딴 사람하고 카톡, 왜, 왜, 텔레그램에서 내 뒷담화를 최진, 내부 총질을 하던 최진봉 뭐 이렇게 쓰면 제가 기분이 좋겠습니까?
기분 되게 나쁘겠지만 이해는 하겠죠. 내가, 내가 평상시 하던 말이니까.
뭘 이해를 해요? 내가 뭘, <laughs> 그렇지.
<laughs>
성질 더러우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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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죄송합니다. 성질이 별로 안 좋으시니까 그럴 수 있죠. 근데 이게 이제 결국은 대통령과 다른 뭐 국회의원들과 이런 사람과 소통할 때 대통령이 그렇게 하시는구나.
음, 음. 네.
이게 드러나서 국민들 볼 때 실망감이 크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음, 음.
아니, 근데 사실 그 대통령과 원내대표면은 대한민국의 일, 이 위를 다투는 서열 일, 이 위를 다투는 분들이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런 분들이 이런, 아, 우리랑 똑같이 이런 문자를 주고받으면서 욕하는구나.
뭐 일부에서는 더 심한데 조금 순화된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더 원래 심하게 욕한대요?
아, 모르지 욕을 하는지는 어쨌든 저 정도면 그래도 좀 순화돼서 한 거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 아, 그래. 하긴 그러네. 어, 하긴 오히려 좀, 어, 좀 점잖은 표현이네요.
보수 진영에 있는 분들 중에는. 음.
내부 총질인 하던 당대표.
근데 듣는 사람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요.
나는 오히려 좋을 것 같아요. 이준석 대표는.
아, 그렇지. 왜냐면 이제 빌미가 돼.
어, 그렇지.
본인을 이제 만약에 경찰에서 어, 성상납 있었다 이렇게 하면 야, 이거 다 짜고 한 거 아니야? 이렇게 비판할 수 있잖아요. 이걸 이용해가지고.
그러니까. 예.
봐라, 윤석열 대통령까지 이렇게 나에 대해 생각하고 나를 몰아내려고 하고 나를 쫓아내려고 하는데 그럼 나에 대한 뭐 윤리, 어, 윤리심판원인가요? 거기 징계한 것도 그렇고 윤리, 윤리, 징, 윤리인가?
네.
거기 징계한 것도 그렇고 그다음에 경찰 수사도 그럼 대통령실이나 이런 데서 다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반격을 할 수 있는 카드가 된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경찰 수사 결과가 나오면 사실은 이제 기소가 되면은 옴짝달짝 못하게 됐을 상황인데, 어, 이렇게 되면은 야, 이거는 나를 쫓아내기 위해서 작전 짠 거다.
음. 근데 이걸로 얘기를 반격을 할 수가 있는 거지. 음, 계획된 거다. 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 기뻐하는 모습이 좀,
근데 일부에서는 권성동 원내대표가 일부러 했, 보여줬냐 아니었냐 이게 논란이 많아요 지금.
그러니까 내가 대통령이고 이렇게 친하다.
음.
이걸 보여주려고.
근, 그치. 근데 그거는 자기 욕심을 챙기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피해는 누가 당하는 거예요?
대통령이죠.
그렇죠.
대통령 얼마나 짜증나겠어요, 권 원내대표.
그러니까.
한두 번도 아니고 맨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뭐, 그래서 아, 이게 정말 일부러 그랬을까?
어.
뭐 그러니까 뭐 논란이 있어요. 그건 일부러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런데 권성동 원내대표가 사과문 발표한 게 난 더 웃겼다고 봐요.
음, 음, 그렇죠.
이게 아주 쐐기를 바꾼 거더라고요.
내가 했어요.
어, 내가 대통령하고 문자하면서 이렇게 서로 뒷담화했어요.
가까워요.
이 얘기를 알려주는 건데 사과문에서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음, 그렇죠. 음, 음,
일부에서 회자되는 표현을 사용한 것으로 생각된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이제 내부 총질하는 당대표 이 표현을 두고 한 말 같은데요.
음.
이 사과 오히려 대통령 입장에서는 옴짝달짝 못하게 만드는 그런 거 아닙니까?
아, 그건 확인해 준 거죠. 대통령이 한 거 맞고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한 거다.
그렇지? 확인사살.
이건 명확한 거라는 거 밝혀주는 건데 이제 본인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로 증거가 있으니까 빼박이잖아요.
네.
결국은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빼박이죠.
그런 상황에서 부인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는 대통령과 친하다는 걸 강조하면서 대통령의 피해를 최소화하려고 하는 것인데 그게 먹히겠어요?
네. 그렇죠. 먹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뭘 먹혀요 지금.
<laughs>
아니 내 말은 대통령이 저렇게 했다는 말에 대해서 권성동 원내대표 말처럼 그냥 뭐 일반인들이 하는 얘기 중에 회자되는 얘기 중에 그 얘기 안 그렇게 안 믿는다니까 사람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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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그렇게는 안 뵙겠지, 당연히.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럼 피해가 누구한테 가냐고. 자기만 빛나는 거잖아 결국은.
대통령에게? 그렇지.
근데 대통령이 자기를 좋아하겠어 이러면?
그러니까요. 이게 참 어리석은 것 같은데.
기분 나쁘지. 뭐 하는 거야 지금. 예를 들면 내가 노영희 변호사하고 둘이 무슨 카톡을 해. 노영희 변호사가 안 좋은 얘기 썼어.
예.
누구에 대해서?
우리도 카톡 한번 강-, 공개할까요? 우리 둘이 뭐 한 거?
안 되죠.
안 돼요. <laughs>
<laughs> 남 욕하고 이런 거. 근데 내가 공개를 해. 그럼 기분 좋겠어요?
예. 어, 짜증나지. 그 사람은 난 절교야.
짜증나죠.
<laughs> 예.
절교지. 그렇지. 여러분 이렇게 지금 방송이라 웃으면서 얘기하거든요. 그런 일 있으면 바로 절교입니다. 노영희는. 인상 팍팍 쓰면서 욕합니다. 막 전화해서.
아, 난 대놓고 이렇게 앞에서 <laughs> 도대체 무슨 짓이야!
그러니까요. 대놓고 합니다.
이렇게 화낼 것 같아.
그렇죠.
근데 대통령은 그렇게 못하고 속앓이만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응, 응, 응. 응.
자, 이번 사건 파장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응.
권성동 원내대표 지금 본인이 판정승을 거두어서 원탑으로 지금 자리매김했다고 생각했는데 그 이후 계속 끊임없이 이게 일이 터지고 있어요.
응. 응.
야, 이렇게 되면 다른 사람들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권력투쟁 관계에서 권성동 원내대표가 만약 일부러 그랬다면 본인이 대통령이 가장 가깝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장제원이나 장제원 의원이나 또는 뭐 김기현 의원 이런 분들 같은 경우 또 안철수 의원도 사실은 당, 당권에 도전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이분들 입장에서는 좋은 공격 빌미가 된 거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 아, 이 사람 믿을 수 없네.
네.
이거 큰일 나겠네.
그렇지.
이 사람 믿었다.
어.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그러면 힘의 균형추가 딴 사람한테 옮겨갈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럴 때 제일 기분 좋을 사람은 장제원 의원 아닌가?
아, 그렇죠. 예.
그렇죠. 장제원 의원은 오히려 사고를 안 쳐요.
그렇긴 하죠. 현, 뭐, 그런데, 아, 이제, 뭐, 아니, 그건 아니지.
예, 현재로서. 안, 근데 왜 표정이 왜 그래요? 어, 별로 윤핵관도 아니에요, 이제는? 어, 예.
윤핵관인데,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아, 드러나지 않, 사고 치는지 안 치는지 모르는데.
예, 예. 언젠가 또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실은 대통령실의 구성 과정에서 장제원 의원이 거의 대부분 했다는 게 일반적인 속설이잖아요.
예, 예. 그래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대통령실이나 구성이나 했는데 논란이 많잖아요.
음,
뭐 이렇게 뭐 그, 그, 그 뭐지?
네.
어, 취임식에 뭐 오는 사람 문제도 있고 뭐 그런 게 있잖아.
아, 그러니까요. 초청자 명단도 그 높으신 분이.
예, 예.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언젠가 논란이 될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보고. 그리고 대통령실에 일했던 사람 잘 아시잖아요. 뭐 그 윤석열 대통령의 잘 아는 지인들의 아들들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논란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 그렇지. 네. 자, 그런데 유승민 의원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 상황에 대해서 딱 하나 올렸어요.
음, 음.
뭐 특별히 이렇게 뭐 멘트를 달지는 않았는데 한번 볼까요?
예. 음.
자, 보세요, 지금. 저 사진을, 저 사진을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거예요.
예.
이거 다 의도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의도가 있는 거죠.
어, 어.
그러니까 저건 이게 뭐 이렇게 뭐라고 그래, 뭐 자중질환에 빠졌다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고, 그러니까 현재 윤석열 정부에 대한 어떤 그 실망감 이런 부분들을 표현했다고 저는 봐요.
예, 예. 근데 이게 보세요.
응, 응,
이준석 대표의 그 칠억 원짜리 각서, 그 각서를 받았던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 그러니까 당시 후보 시절에 비서실에 있던 윤석대, 이름도 되게 비슷해요.
응, 응, 응. 예. 그러니까요.
근데 뭐 관계는 없다 그러더라고요.
비슷해요. 예, 예.
윤석대 정책위원에게 넘어갔다.
끝내졌다. 음.
그럼 그 얘기는 누, 뭐예요? 대통령에게 넘어갔을 수 있다 이런 얘기지 않습니까?
당시 후보였던 윤석열 대통령이 갔을 가능성이 있죠.
예, 예. 그래서 그것을 안철수 의원과의 단일화에 카드로 쓰였고 이준석 당대표를 제거하려는 동력으로 사용됐다.
뭐 그 얘기도 있죠. 음, 음.
이런 지금 추측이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그 제이티비씨 보도에서 나왔지 않습니까?
음,
근데 그 다음 날인 어제 이준석 당대표가 우크라이나에 가면서 일억 오천만 원 상당을 썼다.
음, 음, 썼다.
이 얘기가 또 기사로 쫙 나왔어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준석 당대표의 이제 이런 거 깎아내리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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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쓸데없이 돈 쓰고 돌아다니는 나쁜 인간이다. 이런 취지인 것 같았는데 그런 상황에서 딱 이게 걸린 거예요.
음,
야, 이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윤석열 대통령과 윤핵관인지 찐핵관인지 하는 분들이 이준석 당대표를 몰아내기 위한 뭔가 일종의 일련의 플랜을 짜고 있었던 게 아닌가.
음, 음. 그렇죠. 그렇게 보여지는 거죠.
그래, 근데, 근데 왜 꼭 그렇게 해야 돼요? 이준석 대표를 이렇게, 이렇게 뭐 대통령까지 나서가지고 뭔가 해야 돼요?
아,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그 거리끼는 거지. 한마디로 얘기하면 없, 없었으면 좋겠다는 거야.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러니까 왜? 내 말은 왜?
윤핵관이 해야 되니까.
아, 윤핵관이 뭔가 해야 되니까?
다 모든 걸. 그러니까 이준석은 윤핵관 아니잖아요.
아,
이준석 대표가 윤핵관이 아니니까 대표를 하고 있으면 당도 사실은 윤석열화해서 윤핵관이 중심에서 가게 되면 당이 어쨌든 뭐 정부가 아무리 잘못을 해도 그냥 지지해주고 계속 밀어 뭐 방어해주고 이럴 거 아니에요.
아니죠. 네.
근데 이준석 입장에서는 만약에 이준석 대표가 있다고 하면 정말 문제가 생겨서 국민들의 비판이 커지면 거리두기 안 하겠어요?
네.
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렇죠.
총선 앞두고서 특히 더더욱 그럴 수밖에 없어.
그렇죠.
본인 입장에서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당대표로서의 역할을 하다 보면 결국 거리두기가 일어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정부에 대한 방어 역할을 국민의힘이 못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걸 막기 위해서 저는 윤핵관 중심으로 가야 되는 거죠, 결국은.
음, 그렇구나. 아, 그리고 이준석 대표 아예 싹을 잘라야 된다.
음.
이런 것도 사실은 기저에 깔려있다.
음.
이런 분석도 있어요.
뭐 그럴 가능성이 있죠. 그러니까 이제 정치계에서 떠나도록 만들겠다는 의도가 있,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오늘 이번 이제 이 문자에서도 그대로 드러났다고 볼 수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로 본다고 하면 지금 이제 권력을 잡고 있는 윤석열 정부 대통령 그리고 윤핵관 중심으로 해서 이준석 대표를 어떻게든지 어, 당에서 좀 쫓아내서 어, 윤핵관 중심으로 당을 좀 변화시키려는 의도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아, 네. 네. 대통령과. 예.
음, 음.
강토리님께서 대선 기간 중에 윤 씨와 준석의 회동, 준석의 항복 합류, 칠억각서가 목숨줄이었을 것 같은 개연성이 있어 보이네요.
음,
바다의 번님, 고의적 노출이라는 전략적 행위로 보입니다.
음, 음, 음.
일종의 정치적 행위 아니겠습니까? 이런 얘기 하셨고요. 백연경님, 윤과 권의 인간미를 볼 수 있으나 나라가 엄청 걱정이다.
인간미?
<laughs> 아, 인간미.
<laughs>
아, 이 사람들도 이렇게 서로 주고받고 뒷담화하는구나, 뭐 이런 거겠죠. 천인지님, 방통위 장관은 최진봉 교수님.
네.
<laughs> 갑자기.
방통위원장, 장관이 아니고 방통위원장입니다.
<laughs> 방통위원장이래요.
예, 예, 예.
제가 한 말이 아니, 이분이 쓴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돌 하늘바람, 둘 하늘바람님, 이게 나라냐. 야, 이제 맞아요. 자, 그 다음 얘기 한번 보겠습니다.
야, 근데 앞에 지금까지 쭉 얘기했던 얘기 저한테 어제 오늘 할 얘기라고 보내준 원고에 없었던 거예요.
음. 아, 그래요. 어, 그 이후에 새로 생겨난 건 본인이 좀 잘했다는 뜻인가요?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누굽니까? 그렇죠. 아침에 와서 그냥 보지도 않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laughs> 아니, 지금 패널 생활 한 십오 년 하지 않았어요?
원고를 볼 필요가 없어요. 십오 년이라뇨.
이 정도도 지금 커버 못해요?
내가 미국에서 들어온 지가 십 년밖에 안 됐는데 미국에서 지금 한국 들어온 지 십 년 됐는데 무슨 십오 년이에요.
<laughs> 자, 두 번째 이슈 가겠습니다. 아우, 너무 시끄러우네. <laughs> 자, 두 번째 이슈 갈게요. 제가 최진봉 선생님 너무 좋아합니다. 자, 탈북 어민 북송 사건 관련해가지고 지금 대정부 질문에서 계속 얘기가 나왔습니다.
네. 음.
어, 유엔사, 유엔군 사령부죠. 여기에서 판문점을 통해서 어민을 북송하는 거 관련해서 오케이를 해주지 않으면 판문점 통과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국민의힘에서 그동안에는 유엔사에 말도 안 하고 임의적으로 보낸 거 아니냐 계속 공격했어요.
네. 음. 그랬죠.
그러다가 대정부 질문에서 권영세 장관이 아닙니다. 유엔사 승인 받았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다 갑자기 하태경 질문하던 하태경이 벙쪄가지고 이렇게 했던 그 모습이 지금 딱 우리 눈에 들어오는데, 그러고 나니까 지금 비난이 막 쏟아졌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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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국민의힘 이제 어떻게 출구 전략 짤 거냐, 쓸데없는 거 건드려가지고 이게 무슨 짓이냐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어제 권영세 장관이 그런데 유엔사한테는 그 사람들을 그렇게 북송한다는 걸 제대로 알려주지 않고 속여서, 속여서 오케이를 하게 만들었다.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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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부끄럽습니다.
너무 부끄럽지 않습니까? 음.
어제 노영희가, 노영희 변호사가 타 방송에서 <laughs> 유엔사를 무시하는 거죠.
어, 유엔사 입장에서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유엔사를 무시하는 거다. 유엔사가 얼마나 기분 나쁘겠나.
예. 그리고 우리나라, 아니, 우리나라 국방부 장관이 우리나라 대통령과 정부에서 그 사람을 속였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런 거예요. 그, 그리고, 아니, 그리고 거기에다가 유엔사는 그럼 속았다는 거잖아.
대정부 질문 나가가지고? 아, 그러니까 바보도 아니고.
유엔사는 업무를, 업무를 어떻게 하는 거야? 유엔사가 바보예요?
어, 그게 말이 돼요?
말이 안 되지.
게다가 증거 있냐 물어봤더니 증거는 없대. 그럼 뭐야? 아무 증거도 없는데 그런 말을 함부로 해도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를 뭘로 만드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 이제 이게 빠져나가 보려고 이제 이, 이 위기를 모면하려고 하는 것이 더 꼬이게 만드는 거예요.
장관이 돼가지고. 에이. 아니, 게다가 막 북, 탈북 브로커라고 확인되지 않은 가짜뉴스를 막 국민의힘 측에서 어, 얘기하더니 갑자기 또 어제는, 어제도 그랬고 저번에도 그랬고 태영호 의원도 그렇고 선원 열여섯 명 살한 건 맞는 것 같다.
음, 음. <laughs> 살인도 안 했다고. 살인도 안 했다고 그랬잖아. 음, 한기호. 음, 음, 음.
이거 뭐야 도대체 그러면.
그러니까 자기 국민의힘 내부의 의견이 일치가 안 돼요.
예, 이상해요. 아주 혼란스러워요.
그 하태경 의원도 너무 황당하잖아.
예.
질문에서 자기가 벙 쪘잖아요. 근데 그러면 처음에 국방부 장관한테 물어봤어. 구, 국방부 장관한테 물어봤잖아요. 유엔 승인 안 받으셨죠?
예, 예, 예.
당연히 안 받았다는 얘기를 기대했겠지. 근데 장관이 윤석열 정부에서 지명한 장관, 그러니까 임명된 장관이 받았는데요?
그렇지. <laughs> 받았는데요.
이러면 포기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도 초, 통일부 장관을 또 불러.
그렇죠.
국방부 장관이 받았는데 하니까 통일부 장관한테 안 받았죠?
또 물어봐. 예.
통일부 장관이 받았습니다.
받았습니다.
<laughs> 뭐냐고요? 확인 사살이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딱 적당히 끊어줬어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화를 자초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러면 국민들이 볼 때 이거 북송 논란 이거 가지고 어떻게든지 전 정권 좀 괴롭히려고 하는 그런 정치적인 어떤 음, 행위가 아닌가 이런 비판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아니, 그러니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리고 효과가 있었어요? 아니 지금까지 이 북송 논란, 그다음 지난번에 뭐 그 우리 해수부 공무원, 예, 예, 그거 가지고 얼마나 그걸 이슈화하려고 했어요.
서해, 서해 피살. 예.
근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다 실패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웃기잖아요. 그, 그거, 그런 거 가지고 전 정권의 뭐, 뭐 문제라고 해서 끄집어내 가지고 그걸 없는 얘기 만들고 막 이렇게 확대하고 이래가지고 문제화하려고 하는 것이 아무 효과가 없어요. 지지율만 더 떨어졌잖아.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해요. 뭐 전 정권에서 그렇게 한 것이 명쾌하지 않고 클리어하지 않으니까 뭔가 내가 확인하는 듯한 화두를 국민에게 던지고 싶다.
응. 예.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쳐요. 그럴 수 있다고 봐요.
응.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해서 자기 얼굴에 침뱉기를 하거나 그렇게 해서 돌이킬 수 없는 발언을 하거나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 국격을 떨어뜨리거나 이런 행동에 앞장서는 장관들이 되면 되겠냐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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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지.
근데 왜 이러시냐고 이분들은.
내가 어떻게 알아요? 그거 물어보세요. 두 분한테 가서. <laughs> 답답해 죽겠어요, 나도.
아, 정말 너무 답답하고 솔직히 너무 정말 책임감이 있는 당, 장관의 태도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렇죠. 아, 그리고 뭐 어제 이제 노영희 변호사가 딴 방송에서 제가 다 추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 걸 다 듣나 봐요.
다 듣고 있어요.
<laughs> 네.
제대로 하고 있는지 제가 보고 있는데, 아, 뭐, 저기 박범계 의원을 막 이제 혼내시더라고.
네.
뭐, 그건 혼낼 수 있어요.
아니, 혼내지 않으세요. 그냥 내용은 좋은데 태도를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음. 그렇지. 내용. 그게 중요해. 내용이 중요하다.
어, 내용이 좋잖아요.
근데 일부에서는 한동훈 장관이 잘했다 뭐 이렇게 막 얘기하잖아요.
어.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거든요.
그거는, 응, 그거는 말장난이라니까요.
그렇지. 말장난하고 또 하나는 꼭 이게 공격을 당하잖아.
예. 예.
그러면 방어하는 게 먼저 전 정권.
음. 그러니까 맨날 전 정권 얘기만 하고.
자기들도 그랬잖아요. 아니, 박범계 장관, 박범계 의원한테 장관하실 때 그렇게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뭐 하는 태도예요?
그러니까 비아냥거리고.
그게 대답입니까? 그러니까 비아냥거리고.
어.
아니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은요 말을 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말꼬리 잡고 딴 데로 히-, 어, 논점을 흐리고 비아냥거리고 이러면서 피해가는 거예요 지금.
네.
말싸움 잘하는 게 장관이에요? 아니 그리고 현 정, 예, 새 정부가 들어섰으면 전 정부의 문제가 예전에 그랬으니까 우리가 해도 문제가 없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요.
자기들을 이렇게 비난하고 비판을 했으면 그렇지.
그래서 바꿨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자기들도 바꿔서 얘기하지.
음.
아니 예전에 하셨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려면 뭐하러 정권을 바꿔. 그대로 하면 되지 그 정권이.
그러니까 그게 대답이 아니에요. 게다가 그 한 장관은 도대체 당신이 인사권을 다 전체를 가지고 휘두르는 그 권한은 어디서 나왔냐 이걸 질문했거든요.
음. 그렇죠. 그 대답은 안 해.
박범계 의원이 대답 안 하고 어 아니 그렇게 따지면은 민정수석실에서 했다고 다 위법 아닙니까?
어. 어, 다른 얘기를 해요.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게 말이 안 되잖아.
근데 민정수석실은 대통령 직속 그 산하 기구이니까 당연히 대통령 업무를 하는 게 맞아요.
그렇지. 응, 응, 응.
그렇지만 본인들의 그런 권한에 대해서 어떻게 됐냐 그랬더니 인사혁신처의 위임을 받아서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인사혁신처는 행정부에 있는 소속 공무원들에 대한 인사만 보는 것이고 인사혁신처의, 그러니까 행정부의 권한을 위임받아서 법무부 장관이 한다?
응, 응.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말이 안 되지. 응, 응, 응.
이게 논점이 흐려.
그렇지.
권한을 누가 줬느냐? 그럼 권한 누가 줬는지 말하고 그것이 잘 됐냐 못 됐냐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그건 안 하고 엄한 민정수석실.
어. 응, 응. 딴 얘기를 하지.
게다가 민정수석실이 밀실이 문제래. 밀실 인사가 문제래.
응,
그럼 인사를 뭐 대놓고 맨날 맨날 해야 될 건 아니잖아. 게다가 인사의 방식을 또 대답을 한다는 거거든요.
응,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안 맞는데 이거를 대, 이거를 보도하는 언론들이 문제예요.
응.
뭐 거기다 대고 어, 한동훈의 따박따박 답변에 너무 벙찐 의원님이 이십 초간 째려봤다 이런 얘기는 하고 앉았고 본질은 대답 안 하고.
그렇지. 응. 박범계 의원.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째려보게 만들어 놓고 째려봤다 그러는 거잖아.
아.
그래서 <laughs> 째려보게 만들어. 기분 나쁘게 만들어 놓고 째려봤어요 이러는 거잖아.
<laughs> 나도 한번 째려볼까요? 이렇게 짜?
아, 왜? <laughs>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도 했어.
네.
국회 그 대정부 질문할 때 그 대타를 쓰면 어떨까?
네.
노영희를 보내는 거야, 대타.
아, 그래요? 나를?
의원 대신 노영희가 나가서 해라, 질문을. <laughs>
<laughs> 나보고 총알받이하라는 겁니까, 지금?
아니, 그렇게 따박따박 얘기할 때마다, 아니, 그게 아니고요.
<laughs>
논점 흐리지 마세요.
음, 음.
내가 지금 질문하는 게 이거예요. 그거 잘못됐잖아요. 민정수석이 그렇게 하는 게 그럼 대놓고 합니까, 인사를?
네, 네, 네.
이렇게 물어보면 되잖아.
네, 좀 이상한 말이었지만 이 말은 무시하고요.
무시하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태도인 것 같아요.
음. 음.
의원님이나 민주당에서 공격할 때 상대방은 따박따박 차근차근 대답하는데 이쪽에서 막 소리 지르고 윽박 지르고 이건 되게 안 좋은 모습이에요.
음. 음. 아, 흥분하면 안 돼. 흥분하면 안 돼요. 차분차분.
자, 좀, 좀, 좀 나은 모습을 보여줬기를 바랍니다. 자, 또 세 번째 이슈 보겠습니다.
아, 예.
어, 정부가 어제 국무회의에서 행안부 내 경찰국 신설을 위한 <clears throat> 행안부 그 소속기관 직제 일부 개정령안을 의결했죠.
음. 뭐요? 음. 예.
야, 이거 시행령안으로 이런 걸 개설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예전에 내, 내무부에서 이 경찰이 산하로 들어가 있다가 외청으로 바꿨어요.
음. 음, 음. 그렇죠.
경찰청으로.
음, 음.
그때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대로 놔두면 내무부에서 얘네들 너무 간섭 많이 한다.
음, 음.
그리고 이 경찰은 지금 사람도 많은데 그때는 십만 명 정도 되니까 사람도 많은데 계속해서 이 안에 있는 내부 조직으로 만들어 놓게 되면 선거를 하든 뭘 하든 이 여당이나 정권의 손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독립시키는 게 맞다.
음.
이것 때문에 사실 독립시킨 거야.
맞아요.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어, 그렇죠.
그랬는데 이번에 다시 원상복귀한다고요?
응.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말이 안 되죠.
근데 왜 이렇게 하나요?
왜 그러겠어요?
게다가 입법 예고도 사십일 일 안 하고 사 일밖에 안 주고.
옛날처럼 하고 싶은 거지. 아, 그러니까 옛날 내무부처럼 하고 싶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런 의도가 아니면 왜 이렇게 하냐고요.
아, 그러니까 자기네 손에 이렇게 손아귀 놓고서 흔들고 싶다?
아, 그러, 그러고 싶은 거지.
내 말 잘 들어라?
그래서 경찰이 반발하는 거고, 그럼 그 반발했으면 경찰의 반발의 내용에 대해서 들어보고 설득도 하고 이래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군요. 네네네.
뭘 이렇게 밀어붙이는 거야?
그렇죠.
사 일 만에, 사십 일 동안 보통 입법 예고하잖아요.
그렇죠. 네.
사 일 만에 통과시켜가지고 했어요. 시행령으로. 법, 그러니까 기본 정부 조직, 조직법하고도 충돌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걸 시행령으로 바꿔가지고 하는 게 말이 돼요?
네.
그러면 입법부를 무시하는 거잖아.
그러니까요.
삼권 분립이 어떻게 돼요?
네.
그러면 입법부의 역할이 있고 행정부의 역할이 있잖아요. 행정부를 누가 그럼 견제할 수 있겠어요?
네.
입법부가 법을 통해서 견제하는데 그 법에 저촉되는 내용을 시행령을 통해서 바꿔버린다? 그러면 상위법을 무시하는 행동이에요. 그거는.
맞아요.
치안이라는 분야가 왜 행안부에서 빠졌겠어요? 그게 삼십일 년 내, 그러니까 삼십일 년 전에 내무부에서 경찰청을 외청으로 독립시킬 때 치안 걸 뺀 거예요.
음. 네.
독립적으로 하라고.
네.
근데 그것도 없는데 그, 어, 시행령을 바꿔가지고 치안 업무도 하지 않는 행안부 장관이 왜 경찰국을, 경찰국을 만들어서 경찰을 통제하려고 하냐고요.
그러니까요.
그 자체가 문제인 것이지.
그러니까요. 아니 그래서 제이티비씨에서 어제 나온 보도이긴 합니다만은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박종철 열사 고문치사 사건하고 이한열 열사 사건이 엄청났잖아요.
네, 그랬죠.
그때 그 사람들이 왜 고문했냐 그러면 뭐 내무부 장관의 명을 받아서 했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음, 음, 음,
그러고 나니까 더, 더 이상 정권이 경찰을 이렇게 휘둘러서는 안 된다.
음,
이래가지고 팔십구 년도에 행정개혁위원회 최종 권고안이 나왔다는 거예요.
음,
여기에 바로 이 내용, 아까 저희가 말씀드린 그동안 경찰 행정은 국민의 기본권 보장이 철저하지 못했다. 경찰 민주화와 중립성에 대한 요구가 제기되고 있다. 그러면서 경찰은 내무부 장관의 직접적인 지휘하에 있어서 선거 등의 영향력을 행사할 소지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경찰 민주성과 중립성 보장을 위해서 제도적 장치가 마련하고 마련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음,
경찰은 조직 규모가 방대하고 대민 집행 업무 위주라 내무부의 보조기관으로 하면 안 됩니다. 이게 바로 이제 내용이 쓰여있던 것이고 행정개혁위원회 권고사항으로 있었던 것이고 그래서 외청으로 독립시키게 됐다는 거잖아요.
음. 네.
근데 지금은 오히려 윤석열 정부에서 하는 말은 대통령 아니 경찰이 너무 많으니까 사람 수가 너무 많으니까 이 사람들을 행정, 행정안전부 밑에 둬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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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통제하는 방법으로. 이게 말이 됐나요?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제가 볼 땐 이런 거예요.
에이.
검경 수사권 조정하면서 이제 경찰이 수사할 수 있는 일 차 수사 종결권을 갖고 있잖아요. 수사 범위는 넓어지고.
네.
그러니까 본인들이 통제를 하겠다는 것밖에 안 돼요.
네.
그러면 수사하는 기관에 대해서는 자율적으로 수사할 수 있는 독립성을 보장해 줘야 돼요.
그러니까요. 네.
아니, 그래야 권력에 대한 수사도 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만약 이렇게 행안부 밑에가 있으면 지금 현재 권력에 대해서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를 제대로 할 수 있겠어요?
맞습니다. 절대 못하죠. 못하죠.
못하죠. 막 해임시켜버리고 봤잖아요 이번에. 그 거기 회의 갔다 오, 네.
경찰대 사람들 막, 어, 주도했다고 감찰하고 대기, 대기, 대기 발령시키고.
아니 회의했다고 바로 그냥 직위해제 시켜버리잖아요. 이게 인사의 가장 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들 마음에 안 들면 명령 불복종이다.
그렇죠.
이래가지고 그냥 해임시켜버리고 이러면 어떡할 건데요? 그럼 수사를 할 수 있겠어요, 제대로?
그러니까요.
이게 인사권을 갖고 있는 사람의 횡포예요. 그 횡포가 이번에 직위해제에서 그대로 드러났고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경찰국을 만드는 것 자체가 이런 폐해를 만들 수 있는 조건이라는 사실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검찰들의 집단 행동하고 경찰들의 집단 행동을 다르게 판단하는 이유는 한마디로
다르게 판단할 이유가 없죠.
어, 없는데, 없는데 그렇게 판단한다.
왜, 왜 다르게 판단하죠? 뭐 때문에? 검사는 뭐, 무, 무슨, 그, 뭐예요? 진짜 말을, 말을 조심해야 되니까 제가 말을 못 하겠는데, 검사는 무슨 그 경찰보다 더 나아요?
<laughs> 무서운 우리의 권력이. <laughs> 네.
뭐가, 뭐, 뭐가 다른데요?
항상 우월의식이 좀 있죠.
아, 웃기잖아요. 그게 무슨, 왜 우월의식 있는 거예요, 대체?
에, 예, 사법시험 본 사람들의 특징이 좀 그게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대 없애자는 거야?
그런가 봐요.
아, 경찰대 없애자는 논리가 더 웃겨. 아니, 왜 졸업하자마자 칠 급 되냐고? 그럼 사법고시 본 사람들, 그 판사 되고 막 이러잖아요.
왜 판, 판검사는 삼 급, 삼 급 대 삼 급.
아니요, 판검사들 상급 되잖아. 그 사람들도 구급부터 시작하세요, 그러면.
판사는 삼 급, 검사는 삼 급 대우.
구급부터. 아니, 그러니까 구급부터. 그래서 구급부터 하라고 상급 대우하지 말고.
<laughs> 우리 옛날에 사법연수원 다닐 때 오 급이었습니다.
그냥 오 급을 왜 하냐고. 오 급 하죠. 구급에 구급.
제가 오 급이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구급 하라고, 구급. 그 얘기잖아, 지금.
<laughs> 네, 네, 드디어 흥분, 흥분하시기 시작했어요.
경찰대 나온 사람 칠 급 가는 걸 뭐라 그러려면 사법, 사법고시 한 사람들 구급부터 다시 시작하라고, 판사, 검사들도.
아, 그래서 로스쿨 바꿨잖아요. 로스쿨로. 이제 그런 거 없어요, 이제.
그 어처구니 없잖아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세요? 경찰대 없애자는 논리가 갈라치기 하는 거야.
전 노코멘트입니다.
뭘 노코멘트야, 지금.
노코멘트입니다. <laughs>
이 사람이 진짜. <laughs>
네, 오늘 흥분한 최진봉 교수님, 이제 제가 좀 진정시켜야 되기 때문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까지요?
네.
<laughs> 나 갑자기 뚝 끊어?
<laughs> 시계를 보세요. 시계를 얼마나 오래 했는데.
아니, 방송을 좀 이게 기승전결이 있어야 되잖아.
<laughs> 아니, 본인이 시계, 시간을 좀 보면서 얘기를 했어요.
시작할 때 뚝 끊어, 뚝. 방송을 뚝 끊어.
<laughs> 네, 최 교수님 고맙습니다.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네. <laughs>
하세요.